수열 1, 2, 4, 8, 16은 첫째 항 1부터 차례대로 2를 곱하여 만든 수열이다. 이와 같이 첫째 항부터 차례대로 일정한 수를 곱하여 만든 수열을 등비수열이라 하고 곱하는 일정한 수를 공비라고 한다. 공비가 r인 등비수열 an에서 제 n항에 공비 r을 곱하면 제 n 플러스 1항이 되므로 a의 n 플러스 1은 ran이 성립한다. 등비수열 2, 6, 18, 54, 162의 첫째 항은 2이고 공비는 3이다. 등비수열의 일반항을 구해보자. 첫째 항 A, 공비가 R인 등비수열에서 A1은 A, A2는 A1R 플러스 AR, A3은 A2R은 R은 AR2의 제곱, A4는 A3R은 R은 AR 세제곱이므로 일반항 AN은 AR n-1제곱임을 알 수 있다. 이상을 다음과 같이 정리하면 첫째 항이 A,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의 일반항 AN은 AR n-1제곱이 된다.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을 구해보자. 첫째 항이 A, <clears throat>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며 SN은 A 플러스 AR 플러스 AR 제곱 플러스 AR n-2제곱 플러스 AR n-1이고 1의 양변에 R을 곱하면 RSN은 AR 플러스 AR 제곱 플러스 AR 세제곱 플러스 AR n-n제곱 플러스 AR n제곱이다. 1에서 2를 변끼리 빼면 SN은 A 플러스 AR 플러스 AR 제곱 플러스 AR n-1 빼기 RSN은 AR 플러스 AR 제곱 플러스 AR n-1 플러스 ARN이 된다. <clears throat> 따라서 R과 1이 다를 때 SN은 1-R분의 A의 1-RN은 R-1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1이고 R은 1일 때 때는 1에서 SN은 A 플러스 A 플러스 A 플러스 플러스 A는 NA이다. 이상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첫째 항이 A, 공비가 R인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의 합은 SN은 R과 1이 다를 때 SN은 1-R분의 A의 1-RN제곱은 R-1분의 A의 RN제곱 마이너스 1 R은 1일 때 SN은 NA가 된다. 첫째 항부터 제3항까지 합이 26, 첫째 항부터 제6항까지 합이 728인 등비수열의 첫째 항부터 제1항까지 합을 구하시오. 주어진 등비수열의 첫째 항을 A, 공비를 R, 첫째 항부터 제1항까지 합을 SN이라고 하면 S3은 26, X6은 728이므로 S3은 R-1분의 A의 R 세제곱 마이너스 1은 26, S6은 R분의 1, R-1분의 A의 R의 6제곱 마이너스 1은 728. 이를 변경하면 R-1분의 A의 R 세제곱 마이너스 1, R 세제곱 플러스 1은 728, R-1분의 A의 R 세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R 세제곱 플러스 1은 728, 1을 3에 대입하면 26에 R 세제곱 플러스 1은 728, R 세제곱은 27. 그런데 R은 실수이므로 R은 세제곱, 아, R은 3. R은 3을 1에 대입하면 13a는 26, a는 2. 따라서 첫째 항부터 제1항까지의 합 SN은 3-1분의 2의 3n제곱 마이너스 1은 3n제곱 마이너스 1이 된다. R이 1이면 S3은 3a는 26, S6은 6a는 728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a가 존재하지 않으므로 R과 1은 다르게 된다.